네, 오늘 대국은 LG배 결승 일 국입니다. 두 선수의 상대 전적은 오 승 오 패로 굉장히 팽팽한데요. 일단 일 국을, 일 국을 이기는 게 기선제압이기 때문에 오늘 대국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일 국은 양딩신 선수가 흑입니다. 그래서 초반에 네, 지금 대각선 포석이 나왔고요. 네, 이렇게 두고 네, 이쪽으로 걸쳐갔습니다. 받았고 이제 흑이 이쪽으로 바짝 다가서면서 변화가 일어났는데요. 네, 여기서부터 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흑은 좀 실리작전으로 둔 거고요. 네, 이렇게 두고 여기까지 서로 굉장히 팽팽한 국면이고 이제 끊어가면서 변화가 나왔습니다. 백도 여기를 안 받, 받기에는 너무 이제 자체로 붙여놓고 이런 데를 지키고 나면 뭔가 좀 많이 당한 느낌이라서 받을 수가 없었고요. 네, 끊어가면서 변화를 네, 키웠습니다. 이렇게 두고 이제 이 장면에서 백이 이제 붙이고 빠졌는데 여기서는 이제 끊을 수도 있던 장면입니다. 끊으면 먹으면 이 넘어가는 수를 방지했기 때문에 이렇게 두고 이제 막아서 싸울 수도 있었는데 이것 또한 이제 밀어가서 변화가 나오기 때문에 지금 신진서 구단은 어차피 싸우게 되면 이렇게 늘어져 있는 게 낫다고 본 것 같고요. 이제 밀고 네, 이렇게 뛰고 이제 끊어 먹었는데 흑도 이제 살아야 되는 국면이고요. 살기 전에 끊었습니다. 여기서는 백이 이제 이쪽을 이제 살기 전에 이런 데를 붙여서 활용을 할 수도 있었는데 그냥 살아두었는데 흑도 불만이 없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뒀는데 이 수가 좀 좋은 평가를 받지는 못했습니다. 여기서는 여기를 두고 이제 흑이 이쪽으로 뒀을 때 백이 이쪽으로 나가놓는 게 흑이 좀 더 엷었다고 보는데요. 지금 여기를 두고 나니까 이 인공지능 카타고는 흑이 좀 두텁게 처리가 됐다고 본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좀 흑이 두터운 흐름이라고 보여주는데 사실 어, 인간의 생각으로는 아직 어려운 바둑으로 느껴집니다. 그래서 그냥 어려운 한 판이 되겠고요. 걸쳐갖고 네, 붙여서 응수타진했고 하나 들고 젖혔습니다. 여기를 만약에 흑이 바로 젖히면 어, 이런 부분이 선수가 되기 때문에 지금 네, 이렇게 축이 안 되죠. 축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이 단 젖힐 수가 없는 상황이고, 네, 흑도 이 정도로 하고 그냥 손을 뺐습니다. 그래서 흑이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요.
이철 오천 원 이런 바둑은 처음입니다.
네, 이철님 감사합니다.
놀라움.
네, 여기서 어, 네, 백이 손을 뺐으니까 이쪽 좌변을 갈라간 것은 당연해 보이고요.
이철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이런 바둑은 처음입니다. 놀라움.
바둑은 계속 어렵습니다. 그래서 손 뺀 곳을 계속 응징을 했고요. 흑이 지금 실리가 좀 많은 편이라 흑이 좀 편하다고 느껴지는데 그래도 네, 지금 변화 여지가 너무 많기 때문에 어려운 바둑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은 두텁게 처리를 했고요. 네, 이쪽으로 눌러가면서 이제 흑의 변화를 보고 있습니다. 흑이 당장 움직일 수도 있는데 양딩신 선수는 그냥 이쪽을 뒀고요. 어, 지금 이쪽을 안 두고 바로 붙이거나 이쪽을 이제 찌르고 이렇게 붙이는 수는 잘 안 됩니다.
느는 수가 돼야 되는데 이렇게 두고 끼우고 단수치고 뒤로 메꾸면 흑이 오히려 잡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먼저 나가지 않는 이상 붙이는 수는 잘 안 되고요. 그래서 네, 이쪽을 두텁게 두고 난 뒤 이 좌상귀 백을 좀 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렇게 이제 교환을 해두고 이쪽을 두었고요. 흑이 지금 이런 데를 붙일 수는 있는데 어, 여기가 보시면 이런 데가 선수가 되면 여기도 딱히 여의치는 않기 때문에 어, 붙이는 수는 추천수에 없었고요. 지금 여기를 두고 지금 실전에 이제 이쪽을 붙여갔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신진서 구단이 약간 이상하게 됩니다. 여기서는 그래도 어, 이렇게 두는 게 조금 더 흑을, 흑이 이제 나와야 되는데 어, 이런 식으로 두는 게 그래도 흑을 좀 더 어렵게 하는 수여가지고 붙여서 받았어야 됐거든요. 근데 신진서 구단이 이제 끼웠는데 여기가 이제 당장은 흑이 단수치고 때리는 것은 찝어가지고 나가더라도 젖혀서 나갈 수가 없죠. 네, 흑이 안 되는 그림이라 단수 칠 수가 없었는데 이제 여기 나갔을 때 이때라도 이제 모양이 좀 안 좋아서 신진서 구단이 이렇게 못 둔 것 같은데 이제 이렇게 두면 이제 모양 자체가 이렇게 붙이고 끊고 이런 두 점머리를 당하는 게 너무 아파서 신진서 구단이 선택을 못했는데 그래서 여기를 받았거든요. 근데 이 양딩신 선수가 이 한 점을 버리고 이 석점을 오히려 잡아서 이때는 바둑이 백이 집이 없어가지고 이때 확실히 흑이 좋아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불리한 상황이라서 뭔가 여기를 이도를 공격하면서 엮으려고 했는데요. 이렇게 두고 끊어갔지만 단수치고 이렇게 두고 관통하고 나니까 공격이 잘 안 됐고요. 여기도 보시면 여기를 씌우는 것도 이 끊어서 이 한 점만 잡으면 양쪽에 두 집이 나서 잘 안 되고, 지금 상황에서 이렇게 끊는 것도 지금 축이, 축으로 봉쇄가 될 것 같지만 사실 잘 안 됩니다. 왜냐면 여기 약점이 있기 때문에 받으면 네, 뭐 이렇게 단수 쳐서 잘 안 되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뒀는데 여기를 지키고 여기까지 지키고 나니까 백이 딱히 한 게 없어요. 여기 석점을 잡힌 게 확실히 너무 두터워서 지금 반면 열 집 이상 나쁩니다. 그래서 백이 지금 뭔가 이 좌변의 흑도를 공격하지 않으면 여의치 않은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쪽을 공격을 갔습니다. 그래서 흑이 지금 타개만 하면 좋은 상황이라서 지금 이렇게 뒀고요. 여기서도 이제 이렇게 끊고 싶지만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막고 이렇게 있기만 하더라도 뭐 이렇게 이어도 되고, 네, 곤란한 상황이라서 지금 뭔가 끊을 수가 없었고, 이렇게 두고 이제 나가서 끊으니까 이때는 이미 흑이 어, 엄청나게 우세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타개만 하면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먹여치고 이제 이쪽을 찝으로 갔고요. 흑은, 아, 백은 이렇게밖에 줄 수가 없는 게 이을 수가 없어요. 이런데 단수되고 그냥 이런데 지키기만 하더라도 많이 나쁘기 때문에 지금 네, 이렇게 끊어갔는데 여기서 이미 또 좌상귀에서 흑이 이득을 봐서 백이 진짜 여기서 뭔가 흑을 잡지 않으면 집 차이가 좁혀지지가 않습니다. 반면 열 집 이상, 반면 열다섯 집 이상으로 지금 나쁘기 때문에 바둑이 꽤 비세이고요. 그래서 흑이 이렇게 연결을 도모하고 나니까 지금 뭐 끊고 싶어도 여기가 이렇게 두고 젖히는 수가 있어서 막아야 되는데 막으면 집으로 많이 줬고요. 건너붙이는 것도 그냥 찌르고 단수 치고 나가면 왜 그냥 연결만 하면 그냥 졌어요. 그래서 지금 흑의 공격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이쪽을 지금 보강을 했는데 이렇게까지 버텼고요. 이렇게 두고 이쪽을 연결하고 나니까 오히려 흑이 두터워지고 나면 백이 딴 데 두고 나면 여기가 이제 늘고 단수 치고 여기 패까지 생겨서 지금 뭐 변화의 여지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밀어갔지만 두텁게 두고 결국 지켰는데 여기를 지키고 나서 네, 이렇게 지키고 찌르고 때리고 여기서 이제 흑이 단수까지 쳤고요. 여기서 반면 열 집 이상입니다. 한 열다섯 집 정도 차이가 나고요. 여기서 양딩신 선수가 그냥 여기만 지켰으면 이 바둑은 신진서 선수가 거의 던져야 되는 네, 바둑이었습니다. 근데 양딩신 선수가 갑자기 여기를 호구 쳤고요. 여기 들여다봤을 때라도 그냥 냉정하게 여기를 단수치고 이 넉점을 버리더라도 네, 무조건 이겼습니다. 반면 열 집 정도 이상 이겼고요. 근데 갑자기 여기를 잇고요. 여기를 두고 여기를 갑자기 이어가지고 어, 바둑이 갑자기 대혼란스럽게 됩니다. 여기서는 흑이 냉정하게 이렇게 두고 이쪽을 패를 만들었어도 지금 신진서 구단 이기기 힘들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어가지고 치받고 나니까 여기 갑자기 느는 수가 선수가 돼서 사실 여기서는 밀고 여기 찝는 수가 되면 늘고 이렇게 두면 이게 패가 나는 형태였어요. 갑자기 여기가 다 걸린 패가 나서 흑이 갑자기 걸리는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갑자기 또 신진서 선수가 실수를 하게 됩니다. 여기 입구자가 실수였고요. 밀었어야 됐는데요. 그 이유는 이 찝고 실전에 여기를 끊었는데 여기서 사실 이었으면 아무 수도 안 됩니다. 두 점을 끊는 것은 그냥 이 두 점을 주면 되기 때문에 네, 이렇게 주면 되죠. 주면 그냥 집으로 이미 졌고요. 그래서 어, 여기를 이으면 늘어야 되는데 여기서 젖히는 수가 있어서 끝난 게 안 됩니다. 여기 단수 치고 밀게 되면 백이 이 넉점을 살릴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도도 이렇게 찌르고 먹여치고 단수 치고 끊어서 백이 죽게 되고요.
여기도도 그냥 단수치고 이렇게 단수치면 여기 잡히고요. 여기도도 단수치고 젖히면 백이 수가 안 되죠. 그래서 이 수가 안 돼요. 끼우는 것도 늘어서 안 됩니다. 이것도 이렇게 둬도 이게 끝난 게 돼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되고, 이 단수가 돼도 네, 이런 식으로 단수 치면 역시 끊어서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사실 이었으면 신진서 선수가 잘 안 되는 그림이었어요. 그래서 좀 착각이 있었던 것 같고요. 여기서 그래서 어, 끊어서 변화가 일어나는데 여기서 끊었을 때 양딩신 선수가 여기 둔 게 패착입니다. 여기서는 여기도 쓰면 백이 수가 몇 수 안 돼서 이렇게 두고 이제 이렇게 때리는 장면인데 실전하고 비교했을 때 여기 수가 몇 수 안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차이가 납니다. 근데 여기, 여기서 양딩신 선수 여기 두는 게 완전히 패착인 이유가 여기가 때려 먹히면 여기를 때려야 되는데 여기 잡히면 안 되니까요. 그래서 여기 먹여치는 순간 여기가 이제 때려져 있기 때문에 여기를 때리는 순간 여기 단수가 안 되기 때문에 흑이 갑자기 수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여기를 이런 식으로 수를 늘려도 그냥 단수치고 단수치고 이렇게 붙이고 나서 여기를 딱 두면 지금 내수 대 내수기 때문에 어, 요렇게만 둬도 되죠. 네. 지금 다섯 수 대 내수기 때문에 흑이 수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갑자기 역전됐고요. 어, 갑자기 이렇게 먹여치고 나니까 이렇게 이제 살릴 수가 없어서 뒀는데 여기도 끊어잡았고 여기도 스무 집 이상 이득을 보면서 순식간에 엄청나게 역전을 한 바둑이고요. 이 바둑은 양딩신 선수가 마지막에 지켰으면 이겼는데 스스로 자멸한 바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신진서 구단이 일 국을 이기면서 LG배 결승 네, 앞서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국은 네, 내일 모레 수요일 날에 열리고요. 신진서 구단이 이 국까지 이겨서 네, 마무리를 깔끔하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래마을개미 이만 원박사범님 커피 한잔 하세요. 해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해설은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서래마을개미님 슈퍼채팅.
감사합니다.